흙과 불이 만나 탄생하는 그릇 옹기. 숨쉬는 그릇을 만들기 위해 천이백 도의 불과 씨름하고 수십 톤의 흙을 치대야 한다.
흙이 저희 옷과 다름없이 항상 흙이 있죠.
볼품없는 검은 숯덩이가 황금빛 유기로 탄생한다. 쇠와 불이 만난 뜨겁고도 위험한 현장.
사우나 하는 것 같죠. 찜질방 갔다가.
그릇을 빚는 사람들을 만나봅니다. 홍성에 있는 한 옹기 공장. 공장 작업장 문이 열립니다. 공장 한켠에 있는 가마가 작업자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직 해도 뜨지 않은 이른 새벽. 먼저 가마의 문을 엽니다.
여섯 시에 지금도 출근하기 전에 이걸 지켜놔야지 그 사람들이 나와서 일을 해죠. 지금 육백 도예요, 육백 도.
문을 여는 순간 뿜어져 나오는 열기와 함께 잘 구워진 검붉은 옹기가 그 모습을 드러내는데요. 그런데 옹기가 실린 수레를 꺼내다 말고 멈춥니다.
가마 온도를 식혀야 된다고요. 이걸 세게 한 번에 빼면은 깨져갖고 이게 서서히 빼야 된다.
아, 그러면 이게 몇 분에 걸쳐서 빼야 돼요?
한 시간 정도 걸려요.
한 시간에 걸쳐 조금씩 조금씩 옹기를 꺼냅니다. 뜨거운 가마 속에 있던 옹기가 갑자기 찬 공기를 만나면 깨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왜, 왜 또 두드리시는 거예요?
깨지나 안 깨나 확인하는 거예요. 좋아요. 탱탱하고 좋아요.
옹기 종류에 따라 소리는 다르지만 맑고 청아한 소리가 나야 합격입니다.
수레가 가마에서 완전히 나오면 모두 매달려 옹기를 내리는데요. 작은 크기에서 두 사람이 매달려야 겨우 옮기는 큰 옹기까지 크기도 모양도 다양합니다.
지금 이제 장철이 다가와가지고요. 항아리가 장철하고 김장철이 좀 바쁜데 지금 한참 바쁠 때죠.
이렇게 완성된 옹기는 공장 앞마당으로 옮깁니다. 설이 지나면 본격적으로 장을 담그기 시작하는데요. 장철을 맞아 공장 앞마당엔 출하를 기다리는 옹기가 가득합니다. 옹기를 빚을 흙이 도착했습니다.
이게 한 저희 십오 일 일할 양인데요. 한 십 톤에서 십오 톤 정도 돼요.
또 머티리얼 나와요.
점토와 가는 모래가 섞인 황토를 사용하는데요. 모래 알갱이가 미세한 공기구멍을 만들어 옹기 안팎의 공기를 통하게 합니다.
진짜 일반하고 붙질 않잖아요, 잘. 이건 차지고 잘 붙어요. 이거 구부러지는, 일반하고 이렇게 하면요, 구부러져요. 뚝 끊어져요. 그건 안 끊어져요, 이렇게 또. 안 끊어지잖아요.
사십 킬로그램이 넘는 석고틀을 옮기는 것으로 옹기를 빚는 일이 시작되는데요.
저희가 생산하는 항아리 중에 제일 큰 항아리 이백 리터짜리 생산하는 작업장이죠.
이백 리터짜리 대형 옹기다 보니 들어가는 흙의 양도 만만치 않습니다. 이 틀에 흙을 넣고 모양을 만드는데요. 석고틀 벽면을 따라 흙을 바릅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바로 힘 조절.
세게 누르면 기계가 멈춰요. 그리고 너무 살살 누르면 이렇게 이게 기계가 떨죠.
기계를 눌러 벽면에 흙을 바르는데요. 이때 작업자는 온전히 힘으로 버텨야 합니다. 거기다 사십 킬로그램의 석고틀에 삼십 킬로그램 가까이 되는 흙의 무게까지 더해져 그야말로 고된 작업입니다.
석고틀 벽면을 따라 모양이 완성됐습니다. 이 상태로 하루 정도 지나면 이렇게 석고틀과 옹기 사이에 틈이 생깁니다.
어제 찍었던 거랑 그래도 약간 약간 말리거든요. 약간. 그렇기 때문에 수축이 되면서 이제 떨어져 있는 상태예요.
석고틀을 뒤집으면 옹기가 깨끗하게 떨어져 나오는데요. 이렇게 이백 리터 옹기의 윗부분과 아랫부분이 각각 완성됐습니다.
항아리 이제 붙여줘야죠. 떨어지지 않게끔. 그리고 마, 마지막 공정, 항아리 모양 예쁘게 만들어야죠.
옹기의 위아래를 이어붙이는 성형의 마지막 단계가 남았는데요. 이 부분을 단단하고 매끄럽게 이어붙여야 합니다. 물을 바른 천으로 연결 부위를 문지르면서 한 몸으로 이어붙입니다. 옹기의 생명이 좌우되는 중요하고도 섬세한 작업이죠.
물건 하나하나 공을 안 들일 수가 없죠.
이어붙이기가 끝나면 옹기 모양을 다잡고 표면에 다양한 무늬를 새깁니다. 이때 갑자기 긴 천이 등장하는데요. 아직은 말랑말랑한 옹기. 맨손으로 만졌다간 손자국이 남을 수 있어 긴 천을 이용해 들고 옮깁니다. 작업자들은 하루 종일 서서 흙과 씨름합니다. 일정 부분 기계의 도움을 받기도 하지만 여전히 손이 많이 가는 힘든 작업입니다.
하루에 한 사람이 사용하는 흙 양이 어느 정도예요?
한 일 톤 돼, 일 톤.
이 톤이요?
여섯 명의 작업자가 하루 동안 만드는 옹기만 백여 개. 석고틀을 사용하면서 대량 생산이 가능해졌지만 들고 나르는 작업이 많아져 그야말로 허리 한번 펼 새가 없습니다.
똑같은 반복적인 그 자세로 하다 보니까 당연히 허리가 많이 땡기죠. 계속적으로 똑같이 이제 허리를 많이 쓰는 일을 하다 보니 그래서 늘 복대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laughs>
하루 종일 들고 나르다 보니 팔과 허리에 무리가 갑니다. 또다시 등장한 몸집 큰 옹기. 다음.